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오늘 조교 논평은 이재명 대표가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clears throat> 녹색병원으로, 중랑구에 있는 녹색병원으로 옮겼습니다. 녹색병원에서는 무슨 단식을 어떻게 할까? 거기에서는 단식을 끊고 회복에 관한 치료를 받을까? 이런 의심이, 이런 의혹이, 이런 걱정이 됩니다. 조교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오늘 새벽 7시경에 <clears throat> 여의도 성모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긴급 가료를 받고 녹색병원으로 또 긴급하게 이송됐습니다. 이 사람이 숨을 헐떡헐떡거리는 사람을 가지고 이렇게 멀리 이렇게 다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의도 성모병원 같으면은 큰 병원인데 이 큰 병원 두고 녹색병원, 여의도 성모병원보다가 더 적은 병원으로 가야 되는 이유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의 병원 이송 소식이 들리자마자 검찰은 기다렸다는 뜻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단식 19일째인 오늘 아침에 여의도 성모병원으로 긴급 이송이 됐고, 이때 당 대변인이 하는 얘기로는 정신이 혼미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실상 강제 입원으로 옮긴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조금 있다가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권칠승 민주당 수석 대변인의 말을 들어보면은 SNS 인터넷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혀 버렸습니다. 대형 병원인 여의도의 성모병원에서 긴급 조치를 받은 이재명 대표가 중랑구에 있는 녹색병원으로 이송했다는 그런 발표가 있고부터 SNS가 인터넷 커뮤니티가 완전히 발칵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런데 왜 굳이 여의도 성모병원이라는 그런 대형 병원을 마다하고 여의도 성모병원이 아니라 영어 성모병원이 안 좋다 그러면은 여의도에는 그보다 그만한 거의 규모가 큰 병원들이 꽤나 있는데 왜 그 중랑구에 있는 녹색병원까지 가야 되느냐? 거리도 있는데. 그런데 굳이 그 먼 중랑구의 녹색병원의 규모라든지 인력 수준, 그리고 의료진의 수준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제1야당의 대표이고 또 19일째 지금 단식을 하고 있다는 이런 사람의 건강이 악화되고 정신이 혼미한 이런 상황에서 대변인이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그렇게 환자를 이송해도 되는가 하는 그런 의아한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SNS 등에 왜 이재명이 녹색병원 그 먼 곳으로 가야 되느냐, 뭐 뒤에 뭐가 있는 거 아니냐, 누가 봐도 좀 이상합니다. 단순히 의료 목적이었다 그러면은 녹색병원까지 가는 것은 누가 봐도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의 단식, 물론 건강이 위협받고 이런 상황에서 단식에 대해서 조롱하거나 비난하고 이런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의 단식은 그렇게나 마기나 그런 거는 노골적으로 얘기해서는 안 되겠지만 누가 봐도 정상적인 단식이 아니라는 것은 비판이 나올 수 있게 한 것은 이재명 대표 자신이고 이재명 대표 주변에 있는 그 인간들이지, 이런 비판을 하고 이런 의심을 하는 사람들을 나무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밤이 되면은 단식하던 사람이 사라지고 또 당 대표실에서 단식을 절반쯤이나 했잖아요. 그리고 천막에서 단식을 하다가도 누가 오면은 또 대피실로 들어가고, 원래 단식이라는 것은 그 정치인들이 단식을 하는 것은 더더구나 공개가 되어 있는 장소에서, 오픈된 장소에서 하는 겁니다. 심지어 황교안 대표는 그 엄동설한 추운 그런 그 계절에 날씨에 그럴 때에도 청와대 앞에서 풍천노숙했잖아요. 물론 그 뒤에 너무 춥고 이러니까 여의도 안으로 와가지고 여의도의 국회의사당 안에 들어왔는 게 아니고 국회의사당 쪽에다가 옮겨놓고, 그렇지만은 거기에는 천막 같은 데에서 해가지고 모든 것이 다 공개된 장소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황교안 대표도 이불을 펴고 누웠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당 대표실로 갔습니다. 당 대표실이면은 스팀이 들어오고 아주 뭐 항온 항습이 딱 돼 있는 그런 곳입니다. 밤만 되면은 치안 문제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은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국회 본청 앞이 뭐가 위험합니까? 아무튼 예? 여러 가지 의심이 드는데 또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녹색병원까지 간 이유가 뭡니까? 뭐 때문에 글로 갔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응급조치를 받자마자 녹색병원으로 옮겨졌답니다. 권칠승 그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 9시 5분쯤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오늘 오전 7시 23분쯤에 119의 구급차를 통해 가지고 여의도 성모병원에 도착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생리식염수 투입 등 응급조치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재명 대표는 응급조치가 끝나는 대로 녹색병원으로 이송돼 회복치료를 받을 예정이라고 했는데 단식을 계속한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녹색병원으로 떠났습니다. 한민수 민주당 대변인은 녹색병원은 단식치료 경험이 많은 전문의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서울 시내에 큰 병원들에는 단식 치료할 수 있는 의사가 없단 말입니까? 치료를 뒷받침할 수 있는 시설이 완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더 큰 병원은 더 잘 돼 있지. 그쪽에서 치료를 이어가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이 더 이상한 거예요. 더 이상하다고. 아무래도 녹색병원이 우리나라의 큰 병원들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이 단식 치료 경험이 많은 전문의들이 많다고 했는데 치료를 뒷받침할 수 있는 시설이 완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불성설이 아닙니까? 그러면은 다른 의원, 삼성병원이나 이런 데는 이런 전문의들이 없고 시설이 빈약합니까? 누가 봐도 이런 소리는 개 풀 뜯어먹는 소리지. 단식 치료 경험이 많은 전문의가 따로 있습니까? 따로 있어. 우리나라에 그 뭐 단식하는 사람들이 뭐가 그렇게 많아가지고 단식 전문의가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네. 대형 병원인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굳이 녹색병원, 중랑구에 있는 녹색병원까지 가는 데는 교통도 나쁘고 사람도 위험하다 그러면서 이거 할 짓이 아니었는데 한 거예요. 그런데 굳이 여의도 성모병원을 떠나가지고 녹색병원으로 갔다. 치료를 받으면은 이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 이재명에게는 말 못할 이유가 그렇게 많습니까? 뭐가 그렇게 많아? 이게 지금 SNS 커뮤니티에서는 녹색병원으로 옮기는 노인을 두고 의문들을 마구마구 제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10시 현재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중랑구에 있는 녹색병원까지 한 30여 분 동안에 소요된다는데 이 간거에 대해서 환자 상태가 심각해가지고 119에 실려갔는데 더 큰 병원으로 또 옮기고 옮겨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녹색병원에 어디 있느냐, 뭘 하는 사람, 뭘 하는 데냐 하는 이런 의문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녹색병원은 단식치료 전문병원, 그런 말이 통합니까? <laughs> 그런 얘기는 지금 처음 들어보는 얘기고, 더 큰 병원으로 가서, 아니 이재명이 건강이 위급하다 그러면은 더 큰 병원으로 가는 게 당연하지. 그래서 녹색병원 홈페이지에 따르면은 녹색병원은 참여연대가 나옵니다. 여기 참여연대. <laughs> 다 뭐가 있다니까. 참여연대 출범 때부터 시민위원장 등을 맡은 양길성 원진재단 이사장이 초대 병원장을 지낸 것으로 야권과 인연이 아주 깊은 그런 곳이랍니다. 야권과 좌파와. 병원은 원진대의원 이환과 <clears throat> 탄소 중독 환자들의 직업병 안전투쟁의 성과로 설립이 됐다고 소개를 하고 있고, 지금 이 녹색병원으로 굳이 이재명 대표가 갈 이유가 뭐가 있느냐? 음? 지금 이 단식하면서 아무튼 지금 녹색병원은 이 일본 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 반대를 위한 일본 대사관에서 11일째 단식 농성 중인 이정미 정의당 대표, 그 다음에 국회의사당 앞에서 단식 농성 중인 우원식 민주당 의원을 찾아가서 혈압체크, 당뇨체크 이런 몸 상태를 살피는 그런 방문 진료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7월 7일자로 녹색병원 SNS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혈압, 혈당 체크, 몸 상태 살피는 게 그렇게 뭐 의사로서 어려운 겁니까? <laughs> 아무튼 이유가 뭔가 말할 수 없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는가. 녹색병원에 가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어떤 회복 치료를 받았을까? 아무튼 지금 다들 수상한 눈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알 것만 같습니다만은 지금 이 입으로 말하기는 정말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은 거나 제가 말하고 싶은 거나 똑같은 겁니다. 말을 해서는 지금 다 사람의 생명을 두고 있는 이 단식 앞에서 말을 하기가 못해서 그렇지 말을 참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녹색병원은 아무튼 민주당이나 이쪽 진영과는 상당히 관계가 친밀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 이유가 뭘까요? 또 녹색병원에서 이재명 대표가 어떤 어떤 단식을 할지 많은 의혹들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녹색병원에서의 단식이 공개적일지 비공개적일지 궁금한 겁니다. 비공개적일 때라면은 정말로 이제 몸을 추스리는 그런 운동, 헬스를 하고 있는지 누가 압니까?
지금 하지만은 지금은 대표가 이재명 대표가 단식 중이라 그러니까 다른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은 이재명 대표의 그런 단식 중이기 때문에 빠른 회복을 기원하면서 오늘 조교 논평을 마치지만은 여기서 마치는 게 아니고 계속 추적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조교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조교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좀 눌러주고 가십시오. 예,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십시오. 조교 논평 마치겠습니다.